요즘 원주에서는 일억 원 미만의 아파트 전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요.
네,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셋값이 칠천만 원가량이던 서민 아파트가 지금은 일억 사천만 원까지 뛰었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먼저 이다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원주시 단구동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. 전용 면적 오십구 점 팔오 제곱미터인 이 아파트 가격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평균 팔천사백만 원 선이었습니다. 당시 전셋값은 칠천만 원가량, 월세도 보증금 오백만 원에 삼사십만 원 수준이었습니다. 그런데 불과 이 년이 지난 요즘 이 아파트의 매매 실거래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 달합니다. 육십 퍼센트 넘게 가격이 오른 건데 전셋값도 일억 원을 넘겼습니다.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을 갖고도 물량을 구할 수 없게 됐습니다.
옛날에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들어와서 칠천만 원 정도에 들어왔거든요, 전세를. 그래서 그냥 연장해서 좀 무난하게 살고 있는데 지금 일억대라고 들었어요. 있고 전세를 들어오려고 구해, 구하려고 했던 사람은 있는데 원하는 가격이 거의 없어가지고 어려워했던 부분은 있어요. 네.
이처럼 비교적 저렴했던 지역 내 아파트들이 자취를 감춘 건 외지인들 때문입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정부가 공시가격 일억 원 미만 저가 아파트에 대해 취득세 중과를 면제하면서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외지인들이 원주 지역의 공시가격 일억 원 미만 아파트를 쓸어 담은 겁니다. 하지만 지난해 시월 정부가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나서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. 지난해 팔월 기준 천사백여 건이던 원주 지역 아파트 거래량은 지난해 말 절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. 외지인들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지역 실수요자들의 몫이 됐습니다.
갑자기 외부에서 어, 뭐 투자를 어, 빙자한 투기 세력이 들어와서 한꺼번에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사철에는 진짜 하루에 잔금이 이렇게 계속 겹치면서 막 어, 일곱, 여덟 가구가 한꺼번에 움직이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하는데 아예 그렇게 움직이지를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.
전문가들은 부동산 규제와 대선이 맞물려 당분간 이 같은 거래 절벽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특히 실수요자들의 경우 최근 이 년간 아파트값이 과도하게 상승한 만큼 신중한 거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박건상 기자가 영동 지역 상황을 전해드립니다.